이번 시간에는 전체 탐색 심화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최대합 문제의 구조를 전체 탐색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구조화할 수 있다. 거스름돈 문제의 구조를 다양한 전체 탐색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구조화할 수 있다. 셋째, 전체 탐색의 기본인 탐색의 종료 조건을 찾을 수 있다. 넷째, 재귀적인 구조를 통해 전체 탐색의 프로그램 코드를 구현할 수 있다. 입니다. 먼저 전체 탐색 문제로서는 maximum sum을 구하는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aximum sum 문제는 n개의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에서 최대로 가능한 부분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부분합이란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n개의 원소 중에 i번째부터 j번째 원소까지의 연속적인 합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이 여섯 개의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이 있다고 가정할 때 이 집합에서 만들어질 수 있는 부분합의 최대는 세 번째 원소부터 여섯 번째 원소까지의 합인 구가 최대가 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부분합을 구할 수 있지만 가장 큰 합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세 번째부터 여섯 번째 원소까지의 합이 구가 되는 이 부분을 선택하게 됩니다. Maximum sum에 대한 입출력입니다. 입력은 n의 값이 이부터 백, 원소의 크기는 마이너스 천에서부터 천 사이의 정수로 구성됩니다. 출력은 최대 부분합을 출력합니다. 자, 그렇다면 maximum sum을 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탐색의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입력의 n의 값에 대해서인데요. 이 n의 값이 현재 문제에서는 아까 보신 바와 같이 크기가 백이기 때문에 뭐 계산량의 문제라든지 시간 복잡도의 문제에 있어서 크게 고려해야 할 사항은 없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냥 선형 형태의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선형 형태의 전체 탐색으로 해를 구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 오더로 n의 세제곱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고리즘은 다음과 같이 설명될 수 있습니다. 스텝 일에서는 구간의 합을 구할 구간의 시점 S를, 그 다음에 구간을 합을 구할 구간의 끝점 E를 정합니다. 즉 S와 E를 결정하고 이 구간에 있는 원소들의 합을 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에스 이 구간의 합을 구한 다음에 현재 우리가 생각해놨던 구간의 합보다 큰 값이면 구간의 합의 최대값을 갱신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다음 과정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의 반복을 통해서 가장 큰 합을 출력합니다.
자, 다음 코드는 maximum sum을 구하기 위한 구간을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구간을 설정하는 방법은 이전 슬라이드에서 본 바와 같이 S와 E라는 시작점과 끝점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럼 가능한 모든 S와 가능한 모든 E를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S의 시작은 영부터 E의 시작은 S부터 N까지. 즉, 뭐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영에서 영 사이, 영에서 일 사이, 뭐 이에서 삼 사이, 오에서 오 사이라는 형태로 가능한 모든 구간을 결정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가능한 모든 구간이 결정되면 구간의 합을 구하는 함수를 통해서 간단하게 코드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앞에 for문과 이 두 번째 for문은 S와 E를 결정하는 구간입니다. 자, 그 다음 요 for문은 이 S와 E가 결정되어졌을 때 S 구간하고 E 구간 사이에 있는 원소들, 이 원소들의 합을 계산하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sum이라는 누적 변수를 하나 이용해서 에이케이가 가지고 있는, 즉 원소의 합을 sum에 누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누적된 sum이 우리가 알고자 하는 answer, 즉 답이죠. 최대합, 최대합보다 크냐 작으냐에 따라서 answer를 변경하거나 그렇지 하지 않거나 이런 코드로 결정을 합니다. 이렇게 n의 세제곱 형태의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maximum sum을 구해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거스름돈 문제입니다. 이 부분의 문제는 거슬러줘야 될 돈의 액수가 주어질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동전의 종류에 따라 동전의 수로 결정하는 부분입니다. 동전에 어떤 종류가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거슬러줘야 할 동전의 개수가 결정되게 되는데요. 그 필요한 동전의 개수들 중에서 가장 적게 동전을 거슬러주는 방법에 대한 문제입니다. 입출력입니다. 입력에서 보시면 거슬러 주어야 할 돈의 액수는 M으로 십부터 만까지입니다. 그 다음 동전의 종류입니다. 동전의 종류는 일부터 십까지. 마지막 액수는 십 원부터 얼마까지 동전인지에 대한 동전이 가지고 있는 액수를 입력받게 됩니다. 출력은 필요한 동전의 최소수입니다. 예시입니다. 칠백삼십 원이라는 동전을 거슬러 주어야 한다라는 의미고요. 자, 여기서 봤던 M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건 뭐예요? 동전의 개수, 동전의 종류의 수입니다. 그 다음에 동전이 다섯 개 있는데 십 원짜리 동전, 오십 원짜리 동전, 백 원짜리 동전, 오백 원짜리 동전, 천이백오십 원짜리 동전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동전들이 있을 때 칠백삼십 원을 거슬러 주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 동전의 개수는 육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이 거스름돈 문제를 해결할 첫 번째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문제의 상태를 지금까지 지불한 액수로 설정하고 서로 다른 동전 한 개를 이용해서 지불해보는 방법입니다. 이걸 머릿속으로 그냥 구상하게 되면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아주 간략한 그림으로 표현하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걸 상태 트리라고 부릅니다. 영어로는 state tree라고도 부르는데요. 상태 트리라는 걸 이용해서 상태의 변화 과정을 표현해보는 구조화 방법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한 첫 번째 방법은 이 x라는 돈, 우리가 원하는 x라는 돈을 영에서부터 시작할 거냐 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처음 입력되어지는 m의 값에서 시작할 거냐에 따라서 구조도는 좀 다른데요. 현재는 영이라는 원에서 시작을 해서 m을 만들어가는 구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영이라는 돈에서 십 원짜리 동전을 사용했을 때 만들어지는 건 이제 십 원이 되겠죠. 그 다음 오십 원짜리를 사용하면 오십 원이 될 거고요. 백 원짜리를 사용하면 백 원, 오백 원짜리를 사용하면 오백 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개의 동전으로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돈의 액수는 십 원 혹은 오십 원, 백 원, 오백 원이 된다라는 표입니다. 이걸 확장해가는 방법입니다. 언제까지 확장할 거냐? 그럼 이 방법을 언제까지 확장할 거냐라는 부분이 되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원했던 M, 그쵸? 어딨죠? 우리가 지불해야 할 금액이라고 했던 입력되는 M의 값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M의 값보다 넘어간다라면 더 이상의 동전의 개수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언제까지 이렇게 구조들을 그릴 거냐는 건 우리가 지불해야 할 금액의 결정에 의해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거스름돈 해결 방법에 대한 구조들을 더 깊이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불해야 할 금액이 지금 백이십 원이고 사용 가능한 동전이 삼십 원, 오십 원, 육십 원, 백 원일 때의 탐색 구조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탐색하는 돈의 개수는 우선 영 원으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영 원에서 삼십 원짜리 동전을 하나 사용하는 경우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동전의 합은 삼십이 되겠고요. 오십 원짜리를 사용하는 경우 육십 원, 백 원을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깊이 일까지 탐색한 구조가 되겠고요. 자, 이를 이제 확장해서 다시 육십 원에서 사용했던 돈, 즉 삼십 원에서 사용했던 돈을 확장해보면 다시 얼마를 사용하는 경우, 삼십 원을 사용하는 경우와 오십 원을 사용하는 경우, 그 다음 육십 원을 사용하는 경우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 삼십 원에서 다시 삼십 원이 더해진 육십 원이 될 거고요. 그 다음 삼십 원에서 오십 원을 사용하는 경우는 팔십 원이 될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삼십 원에서 육십 원을 사용하는 거는 구십 원이 되겠죠. 자, 이런 방식으로 깊이를 더해가면서 계속해서 같은 방식으로 동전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동전을 사용하다 보면 맨 마지막, 즉 삼십 원에서 삼십 원을 더하고 육십 원에서 다시 구십 원이 더해진, 즉 백이십 원이 되어지는 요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 곳에 이런 백이십 원이 되어지는 부분들이 생성이 되어질 텐데요. 자, 지금까지 사용한 동전의 개수를 살펴보시게 되면 이미 영 원에서 시작했을 때 삼십 원을 사용한 이 케이스, 즉 한 개의 동전을 사용했고요. 여기서 두 개의 동전, 그 다음 여기서 세 개의 동전을 사용한 케이스가 됩니다. 그래서 이 백이십 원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한 동전의 개수는 삼이 되는 것이고요. 이 케이스는 몇이에요? 얘도 삼이 되겠죠? 그 다음 이 케이스는 여기 세 개에다가 다시 한번 삼십 원이라는 동전을 사용해야 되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 케이스는 동전의 개수가 사가 됩니다. 그래서 가능한 모든 경우들 중에서 가장 적게 사용한 동전을 찾아서 그 동전의 개수를 출력하게 됩니다. 자, 이어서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오십 원을 선택했을 때의 경우 그려지는 상태 트리가 되겠고요. 여기는 육십 원을 선택했을 때 만들어질 수 있는 상태 트리의 개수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언제 백이십 원이 만들어지는지를 살펴보는 방식입니다. 이를 코드로 구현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언제까지 이 구조화를 탐색할 건지에 대한 결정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원하는 M이라는 금액이 있다라면 우리가 만들어 놓은 금액을 엠오엔이라고 했을 때 이 만들어 놓은 금액이 M보다는 크게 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탐색을 할 필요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보시게 되면 현재까지 만들어지는 돈 엠오엔이 우리가 지불해야 할 금액 M보다 크게 되면 더 이상 탐색하지 말아라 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이런 조건을 만족하면 리턴한다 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만약 M하고 엠오엔의 결과값이 같다라면 이건 어떤 의미예요? 우리가 원하는 백이십 원이라는 금액을 거슬러 줄 수 있는 상태가 됐다라는 거죠. 우리가 생각했던 그 만족된 조건을 만족한 상태인 경우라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거죠. 현재까지 M이라는 동전, M이라는 금액을 거슬러 줄 수 있는 동전의 개수를 에이엔스에 가지고 있었을 때 현재 다시 발견된 동전의 개수 D가 크냐 작으냐, 우리는 지금 최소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D 값이 작았을 때만 현재 최소로 알고 있는 에이엔스라는 값을 변경하게 됩니다. 변경하고 뭐 하는 거예요? 탐색을 중지하는 거죠. 리턴합니다. 이와 같은 과정이 아니라면, 아직 엠오엔이 우리가 원하는 M의 금액에 도달하지 않았다라면 조금 전 살펴봤던 구조화를 계속 반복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재귀적인 관계에 의한 엠오엔 더하기 동전의 종류에 따른 합을 결정하고 동전의 개수를 하나 증가해서 다시 탐색을 하게 됩니다. 이 구조화된 재귀적인 관계에 의한 표시 방법입니다.
자, 두 번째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과 달리 두 번째 방법은 이 상태 트리의 깊이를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최대의 빠른 시간 안에 우리가 원하는 동전의 수를 결정하는 방법은 상태 트리의 깊이를 최소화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 깊이를 줄이는 방법의 한 방법으로서 제시하는 것이 이번 문제입니다. 이번 방법입니다. 자, 이번 방법의 가장 기초적인 근거는 지금 이전에 우리가 살펴봤던 부분은 지금 X라는 동전에 우리가 원하는 동전의 개수에 대한 합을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오십 원짜리 동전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X 더하기 오십, 삼십 원짜리 동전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X 더하기 삼십. 그래서 가능한 모든 종류의 동전을 다 사용해 보는 거였는데요. 이번 방법은 한 가지 동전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가능한 경우를 체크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X라는 원으로부터 출발해서 이 엑스 원에 삼십 원짜리 한 개 썼을 경우, X에 삼십 원짜리를 두 개 쓴 경우, X에 삼십 원짜리를 세 개 쓴 경우, 그래서 가능한 우리가 만들어내야 될 돈의 액수가 크냐 작으냐를 가지고 이렇게 가능한 경우의 수를 다 살펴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가로로 가능한 것. 또 다음 단계에서는 이제 오십 원짜리로 가능한 경우, 뭐 여기는 육십 원짜리로 가능한 경우, 여기는 뭐 백 원짜리로 가능한 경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가로의 탐색 기법을 좀 달리 적용하는 방식입니다. 자, 예를 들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슬라이드와 같이 지불할 금액이 백이십 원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동전의 종류도 동일합니다. 자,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영 원에서 출발하는 건 동일합니다. 영 원에서 뭐예요? 오십 원짜리 동전을 하나도 쓰지 않은 경우, 한 개도 쓰지 않은 경우, 한 개를 쓴 경우, 두 개를 쓴 경우 만들어질 수 있는 액수입니다. 한 개도 쓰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영 원에서 변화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대로 영 원이 되겠고요. 그 다음 한 개를 쓰면 오십 원이 될 거고요. 백 원짜리, 아, 두 개를 쓰면 백 원이 될 겁니다. 자, 이와 같은 방식으로 계속해서 같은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다음번에서는 어떻게 해요? 오십 원짜리 동전을 썼으니까 다음 단계에서는 얼마짜리 동전이요? 육십 원짜리 동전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육십 원짜리를 하나도 사용하지 않은 경우, 하나 사용한 경우, 두 개 사용한 경우 해서 또 나름대로 만들어질 수 있는 동전의 액수를 결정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 순간에 보시게 되면 이제 백이십 원이라는 동전의 개수가 이미 결정되는 상황이 발견되겠고요. 그럼 여기는 몇 개를 사용한 거냐면 동전의 개수 몇 개요?
두 개죠. 요거죠, 요거. 또 이렇게 세시면 안 돼요. 아, 하나, 어, 두 번 왔네, 두 개, 이렇게 세시면 안 되는 거고요. 여기선 동전의 개수가 간선을 의미하기 때문에 두 개라는 개수를 우리가 얻어내야 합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다양한 이런 뭐를 이용해서 구조도를 이용해서 백이십 원이 되는 구간을 다 선정하게 됩니다. 그 이후 방법은 동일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동전의 개수 중에서 최소가 되는 동전을 선택하면 됩니다. 코드입니다. 코드도 동일하죠. 단 여기서 이 코드는 좀 달라지는 건 K가 N까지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엠오엔이라는 값이 N보다 크거나 같은 두 가지 경우를 우리가 리턴 조건으로, 즉 종료 조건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방법이고요. 다음은 같아졌을 때 우리가 원하는 값을 찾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같은 값이 찾아졌느냐, 찾아졌다면 현재까지 찾은 값보다 작으냐 크냐를 의미하게 됩니다. 자, 다음 방법은 다 동일하기 때문에 읽어보시도록 하십시오. 자, 학습 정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스름돈 문제와 maximum sum 문제를 가지고 전체 탐색에 대한 심화 문제를 다뤄봤고요. 이 수업을 통해서 다음 세 가지를 중요시하게 여겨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최다합을 구하는 방법으로 모든 가능한 구간들을 모두 탐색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을 소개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선형적으로 그냥 가능한 경우의 수를 모두 다뤄본 케이스입니다. 이것도 전체 탐색의 한 방법임을 좀 이해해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 탐색 공간을 어떻게 구조화하는지의 첫 번째 방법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탐색 공간을 구조화할 때 대부분 뭐 상태 트리라는 걸 이용하는 경우가 가장 많은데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준 예입니다. 두 번째, 거스름돈 문제는 깊이 우선 탐색 기법과 너비 우선 탐색 기법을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수업 중간에 깊이 우선 탐색이나 너비 우선 탐색에 대해서 고려하지는 않았지만 첫 번째 방법, 즉 가능한 모든 동전을 다 사용해 보는 방법이 깊이 우선 방법이 되겠고요. 그 다음 가능한 하나의 동전을 최대한 많이 사용해 보는 방법이 너비 우선 탐색 기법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기법의 차이점은 문제에 따라서 탐색해야 할 상태 트리의 깊이를 결정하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어떤 문제에 어떤 방법을 사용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많은 숙고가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다른 문제에서도 내가 깊이 우선 탐색을 할 건지 혹은 너비 우선 탐색을 할 건지에 대한 결정을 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체 탐색에서의 탐색 조건을 최소화하는 것인데요. 탐색 조건을 최소화한다라는 의미는 어떤 조건을 만족했을 때 우리가 더 이상 탐색을 그만둘 건지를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이 중요한 요소가 가장 간단한 형태로 제시되지 않는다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복잡도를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종료 조건에 대한 최소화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써야 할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는 수행시간 혹은 계산량에 굉장히 문제화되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최소화라는 부분에 좀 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